안녕하세요. 체질을 알면 건강이 보인다. 오늘은 인삼이 좋을까 홍삼이 좋을까를 주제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자, 요즘은 건강식품이 대세고 그 중심에 홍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홍삼을 한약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의사가 처방해주면 한약이고 내가 사서 먹으면 그냥 건강식품이라고 생각하죠. 우리의 뇌리 속에는 어느덧 홍삼 이퀄 면역력 강화라는 광고 카피가 새겨진 듯 합니다. 재밌는 상상 하나 해볼까요? 자, 내 호주머니에 여윳돈이 좀 있습니다. 이 돈으로 몸을 생각해서 뭘 좀 사 먹으려고 하는데 홍삼을 사 먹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인삼을 사 먹는 게 좋을까요? 인삼은 예로부터 잘만 쓰면 죽어가는 사람도 살리는 명약 중에 명약이었습니다. 독삼탕이라는 처방이 있습니다. 말이 처방이지 달랑 인삼 하나만 사십에서 팔십 그램 달인 거니까 처방이라고 부르기엔 좀 궁색하죠. 하지만 그 효과는 여러분의 상상 그 이상입니다. 과다 출혈로 인한 허탈과 쇼크에 이 독삼탕을 먹이면 금세 회복되니 분명 백 년 전 사람들의 눈에는 인삼이 두, 죽어가는 사람도 살리는 신비의 명약으로 보였을 겁니다. 어디 이뿐입니까? 밥도 안 먹고 비실비실한 아이도 인삼을 한 달만 먹이면 살도 붙고 튼튼해집니다. 마치 시금치를 먹은 뽀빠이처럼 말이죠. 인삼은 이처럼 허약체질과 심신쇠약을 극적으로 소생시키는 약입니다. 그러면 홍삼도 그런 작용이 있을까요? 이 정도는 돼야 당당하게 면역력 강화라는 광고 카피를 쓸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안타깝게도 홍삼은 그런 작용이 없습니다. 물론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인삼의 이 드라마틱한 효능에 비하면 홍삼은 그저 세 발의 피요, 언발의 오줌, 오줌누기요, 간에 기별도 가지 않는다는 거죠. 홍삼은 인삼을 한 번 쪄서 햇빛에 말린 겁니다. 원래 찐쌀로 한 밥은 맛이 없어서 못 먹습니다. 인삼에 비해 홍삼의 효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것도 비슷한 이치입니다. 그러면 왜 찐쌀과도 같은 홍삼이 오히려 인삼을 제쳐두고 오늘날 빅히트를 치고 있는 걸까요? 단지 광고를 많이 해서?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현대에 와서 인삼을 제치고 홍삼이 대세가 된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인삼이 허약체질을 개선시키는 놀라운 효능에도 뒷방 늙은이 신세가 된 것은 극적인 효과에 못지않은 심각한 부작용 때문입니다. 인삼을 먹고 죽어가던 사람이 살아나기도 하지만 반대로 멀쩡하던 사람이 인삼을 먹고 갑자기 전신에 반점이 생기고 머리가 아프고 코피가 터지고 심하면 뇌출혈로 쓰러지기도 하죠. 빠르면 일주일 안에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이런 인삼보다 훨씬 더 강력한 게 산삼입니다. 산삼은 여차하면 하루 만에 부작용이 나타나죠. 인삼의 약효가 대박이라면 산삼은 그야말로 초, 초, 초 대박입니다. 하지만 체질에 안 맞을 때 나타나는 부작용도 상상을 초월하죠. 그런데 인삼을 한 번 쪄서 말린 이 홍삼의 형태로 먹으면 그런 심각한 부작용이 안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홍삼을 먹으면 기운이 좀 나는 것 같다고 합니다. 와우! 대박! 자, 이제 오늘날 홍삼이 대세가 된 이유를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또 다른 재미난 상상을 해볼까요? 여러분 앞에 홍삼, 인삼, 산삼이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 여러분에게 이 셋 중에서 딱 한 개만 공짜로 준다고 하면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이쯤 되면 슬슬 고민되기 시작하죠. 왜냐고요? 그리 쉽지 않은 결정이니까요. 산삼을 고르자니 부작용이 무섭고, 홍삼을 고르자니 효과가 너무 밋밋한 것 같고, 인삼이나 산삼을 먹으면 종종 부작용을 나타내는데 홍삼을 먹으면 그런 부작용이 없다고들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진짜로 홍삼은 부작용이 없을까요? 과연 홍삼은 모든 체질에 좋은 걸까요? 홍삼의 실체는 이렇습니다. 홍삼은 인삼을 한 번 쪄서 햇빛에 말린 거라고 했죠. 인삼을 홍삼으로 만들면 약효가 절반 이하로 급격히 떨어집니다. 하지만 동시에 부작용도 현저하게 줄어들죠. 한마디로 양날의 검인 겁니다. 약효가 줄어든 만큼 부작용도 줄어드니까요. 여기서 잠깐, 그러면 홍삼은 부작용이 전혀 없는 걸까요? 인삼을 먹으면 부작용이 나, 나타나던 사람이 홍삼을 먹으니까 괜찮다고요? 자, 그러면 한 달, 두 달, 아니 반년 그렇게 꾸준히 홍삼을 먹어보십시오. 소나기는 피해가기 때문에 옷은 젖지 않겠지만 괜찮겠지 싶어서 가랑비를 주야장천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옷이 다 젖고 온몸도 다 젖고 결국은 감기 몸살을 지독하게 앓겠죠.
흔히들 알고 있는 것처럼 인삼은 부작용이 있는데 홍삼은 없는 게 결코 아니란 겁니다. 단지 홍삼의 부작용은 인삼처럼 당장 나타나지 않고 체내에 독소가 쌓이고 쌓여서 뒤늦게 나타날 뿐입니다. 가랑비도 비인 것처럼 홍삼도 엄연한 인삼이니까요. 그리고 홍삼의 부작용은 나타나면 이미 때는 늦습니다. 호미로 막을 걸 나중에는 가래로도 못 막는 사태가 되는 거죠. 인삼의 부작용은 본인이 확연하게 느끼니까 바로 안 먹으면 그만이죠. 부작용도 거기서 끝입니다. 우리의 몸은 자정작용이 있어서 며칠 지나면 다 해독됩니다. 하지만 홍삼은 부작용인 듯 부작용 아닌 이 부작용 같은 아주 애매한 식으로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부작용이 쌓이고 쌓여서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기 때문에 그 피해가 훨씬 심각하죠. 더 심각한 것은 뭔지 아십니까? 환자 자신이 그게 홍삼으로 인한 부작용인지조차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라는 겁니다. 먹자마자 부작용이 나타나면 쉽게 알 텐데 육 개월 먹고 혹은 일 년 먹고 나타나니까 누가 알겠습니까? 홍삼의 부작용은 특히 여성들에게 심각합니다. 갑상선이나 유방에 혹이 생기고 있던 혹은 더 커지고 난소에 낭종이 생기고 생리의 리듬이 깨지거나 이상해지고 자궁의 문제가 빨리 생깁니다. 요즘은 애들부터 어른까지 홍삼을 워낙 많이 먹기 때문에 홍삼의 부작용이 아주 많습니다. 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 요사이 건강식품 오남용으로 인한 질병이 너무도 많습니다. 양약에 대한 부작용은 다들 알기 때문에 양약을 몇 달씩 일부러 찾아 먹는 사람은 별로 없죠. 하지만 홍삼, 백하수오, 민들레, 백년초 등은 그게 분명 약임에도 불구하고 건강식품이라 생각하면서 장기간 복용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훨씬 심각합니다. 지방에 있는 대학병원 간호사한테 들은 얘기입니다. 별안간 간 수치가 엄청 올라서 입원한 사람들이 부쩍 늘었답니다. 병원에서 역학조사를 했더니 주범은 민들레였다고 하네요. 누군가 방송에 나와서 민들레가 좋다고 하니까 그 여파가 이런 식으로 어이없게 나타난 겁니다. 어느 종편 방송에선 소위 전문가란 사람이 나와서 민들레가 좋다고 떠들고 동시대에 다른, 동시간대에 다른 채널 홈쇼핑에선 민들레 엑기스를 파는 거죠. 시골에 가면 길거리에 널린 게 민들레입니다. 노인들도 두세 시간만 뜯으면 한 포대는 쉽게 담을 수 있죠.
인심 좋은 분들은 동네 건강원에 가서 민들레를 왕창 달인 후 동네방네 이웃 사촌들에게 마구 나누어 줍니다. 그리곤 간 수치가 올라 병원에 실려가는 거죠. 민들레가 체질에 맞는 사람, 예를 들어 소양인은 간질환 개선과 숙취 해소 효과가 탁월합니다. 하지만 안 맞는 사람은 간 수치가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간에 치명적인 독성을 나타냅니다. 갱년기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어머니를 위해 홈쇼핑에서 백하수오를 사셨다고요? 식은땀이 나서 황기를, 기관지가 안 좋아서 도라지를, 소화가 안 돼서 마를, 변비가 심해서 알로에를 몇 년째 드시고 있다고요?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건 약이 아니니까, 식품이니까, 소위 말하는 건강식품이니까 주야장천 드시겠습니까? 자, 다시 인삼 얘기로 돌아와 볼까요? 그 좋다는 신비의 명약인 인삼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혹시라도 있을 부작용이 무서워서 그저 바라만 봐야 할까요? 아니면 내심 드라마틱한 효과를 기대하면서 일단 한번 먹어봐야 할까요? 잘 아시겠지만 우리 몸은 생체 실험을 위한 도구가 아니죠. 가장 어리석은 것은 요즘 유행하는 것처럼 인삼을 한 번 쪄서 말린 이 홍삼의 형태로 먹는 겁니다. 만약 내가 인삼이 잘 맞는 체질이라면 홍삼보다는 인삼을 먹는 게 훨씬 가성비가 높겠죠. 만약 재수없게 인삼이 안 맞는 체질이라면 홍삼을, 홍삼은 독소가 쌓이고 쌓여서 뒤늦게 심각한 부작용을 가져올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심각한 고민을 하게 되겠죠. 나한테 인삼이 좋은지 나쁜지 먹어보지 않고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자, 이런 고민에서 탄생한 것이 바로 이제마의 사상의학입니다. 사상체질, 즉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에 대한 이야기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선 이 체질의학에 대해서 한번 본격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